아는 사람만 아는 맛집 양양 남해리 돌바우 횟집에 왔습니다. 바로 앞에 바다가 펼쳐져 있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고고고! 회 전문. 멍게, 도다리, 강도다리, 해삼, 전복. 와우. 양양 남해리에 위치한 돌바우 횟집. 이게 서비스인 거죠. 조개떡 나옵니다. 모둠회, 자연산, 식사류. 자, 기본찬, 가리비, 전복, 멍게, 단호박, 해초무침, 오징어 초무침, 감자떡, 메추리알, 날치알 올린 샐러드, 대하 삶은 거 3개, 이건 잘 모르겠고 옥수콘 샐러드 나왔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
마름이, 광어, 도다리예요. 네, 돌도다리, 요거 강도다리, 도다리도 틀려요.
모둠이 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와우, 물회까지. 와우. 횟집의 피날레 매운탕. 식사를 다 하고 왔습니다. 와, 밤이 되니 야경이 아주 죽여줍니다. 이상으로 돌바우 횟집이었습니다. 안녕.